역사가 기록한 하얼빈 의거는 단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1909년 10월 26일 안중근이 하얼빈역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다. 하지만 우민호 감독의 하얼빈은 그 한 문장 뒤에 숨겨진 긴 침묵과 고뇌의 시간을 더듬어 올립니다. 영화는 1908년 함경북도 신아산 전투에서부터 이야기를 시작하죠. 대한의군 참모중장 안중근이 이끄는 독립군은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하지만 포로로 잡은 일본군을 만국공법에 따라 석방하기로 한 안중근의 결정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낳죠. 풀려난 일본군 모리다스오의 기습으로 수많은 동지를 잃게 된 것인데요. 이 사건으로 독립군 내부에는 안중근을 향한 의심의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1년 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안중근은 우덕순, 김상현, 공부인 등 뜻을 같이 하는 동지들과 다시 만납니다. 이들은 러시아와의 협상을 위해 하얼빈으로 향하는 이토 히로부미를 처단하기로 결심하죠. 하지만 이들의 계획은 일본군에게 새어나가고 독립군 내부에 밀정이 있다는 의심은 동지들 사이의 신뢰를 위협합니다. 서로를 의심하면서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 안중근과 독립군들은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죠. 우민호 감독의 의도는 분명해 보입니다. 영웅이라는 칭호가 가려버린 인간 안중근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이죠. 우민호 감독은 독립군의 처절한 전투나 하얼빈 의거의 극적인 순간보다 그 과정에서 안중근이 겪었을 고뇌와 두려움, 동지들 간의 신뢰와 의심의 역학관계에 더 주목합니다. 특히 신아산 전투 이후 얼어붙은 두만강을 홀로 건너는 장면이나 어둠 속에서 죄책감에 몸을 웅크리는 장면들은 영웅이 아닌 한 인간의 고독한 내면을 섬세하게 포착해내죠. 이는 기존의 독립운동 영화들과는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뮤지컬 영화 영웅이 안중근의 이야기를 웅장한 스케일과 격정적인 감정으로 그려냈다면 하얼빈은 오히려 김지운 감독의 밀정에 가까운 접근을 취합니다. 첩보 스릴러의 문법을 차용해 긴장감을 조성하고 인물들의 심리적 갈등을 세밀하게 그린 것인데요. 이처럼 하얼빈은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기존 일제강점기 시대 작품들과 차별화됩니다. 첫째, 영웅적 서사를 최대한 절제하고 인간적 면모에 집중한다. 안중근의 두려움과 고뇌가 영화의 중심을 이루며 이는 현빈의 섬세한 연기를 통해 설득력 있게 전달합니다. 둘째, 첩보 스릴러의 긴장감을 효과적으로 활용한다. 독립군 내 밀정을 찾는 서스펜스와 일본군의 추적을 피해 하얼빈으로 향하는 과정에 긴장감이 극의 추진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예술적인 영상미와 절제된 톤으로 이야기를 풀어낸다.
아이맥스 카메라로 담아낸 광활한 자연과 홍경표 촬영감독의 회화적인 구도는 인물들의 고독과 결의를 시각적으로 증폭하죠. 이처럼 하얼빈은 독립운동이라는 무거운 주제를 새로운 시각으로 접근합니다. 격정적인 감정이나 애국심의 고취 대신 한 인간의 고독한 선택과 그 무게를 차분하게 그려내죠. 이는 역설적으로 안중근의 희생과 신념에 더 깊은 울림을 주는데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완벽한 영웅이 아닌 두려움과 고뇌 속에서도 자신의 신념을 지켜낸 한 인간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불을 밝혀야 한다. 사람들이 모일 것이다. 사람들이 모이면 우리는 불을 들고 함께 어둠 속으로 걸어갈 것이다 라고 영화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안중근의 내레이션은 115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이토 히로부미가 조선이란 나라는 수백 년간 어리석은 왕과 부패한 유생들이 지배해온 나라이지만 저 나라 백성들은 제일 골칫거리다. 받은 것도 없으면서 국난이 있을 때마다 이상한 힘을 발휘한다라고 말하는 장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는 이 대사들이 지금 이 순간 한국 사회를 관통하는 메시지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얼빈은 의도적으로 만국공법이라는 단어를 여러 차례 강조하죠. 약자의 정당한 권리가 보장되어야 한다는 신념, 그리고 그것이 지켜지지 않는 현실 사이의 긴장. 독립군들은 이러한 모순 속에서도 정의와 인간의 존엄을 지키고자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가 아닌 오늘날 우리가 마주한 수많은 사회적 갈등과 맞닿아 있죠. 하얼빈은 이처럼 역사적 사실을 통해 현재를 돌아보게 만드는 거울이 됐습니다.